자, 무소과금 친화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에, 너무 이제 과금 기준으로만 미래시라든지 이런 걸 너무 짜가지고 이런 것도 하나 필요할 것 같아서 만들어 두긴 했어요. 자, 무소과금이 알아두면 좋을 배포 가성비 서폿. 자, 요 기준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 기준이에요. 일섭에 지금까지 딱 나와있는 카드까지만 정리한 겁니다. 그리고 또 알아둘 점, 한섭과 일섭은 대략 십육 개월 정도의 차이가 있다는 거, 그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일단 스피드 카드입니다. 일 점 오 주년 배포 부르봉. 그랜드라이브 시나리오에서 채용이 가능함. 어떻게 쓰느냐? 지능 똑똑봉 대신해서 채용을 하고 concentration 획득을 노리고 씁니다. 이거는 성능 자체는 이제 전형적인 배포 카드예요. 근데 뭐 무소과금이 알아두면 좋은 카드인 것만큼 성능이 막 그렇게 되게 뛰어난 건 아닌데, 이제 삼 스피드 편성을 할 때 아, 무소과금 분들은 어느 정도 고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은 넣어놨습니다. 이제 가져가면은 뭐 그냥 쓸만한 정도. 거기에다가 이제 concentration을 이제 시나리오 링크로서 획득을 할 수 있다는 점, 그 정도가 있다. 자, 출시일은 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한섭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플러스 십육 개월 하면 돼요. 자, 다음. 그 다음에 이제 가을축제 아르당. 예, 가을축제 아르당이고 좌회전하고 파워 보너스 때문에 좀 채용을 해요. 아, 이번에 이거 좌회전 챔미 때 저도 종종 써보기도 했고 써보니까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배포 카드 치고 생각보다 괜찮은 성능이야 진짜. 스피드 상승량이 낮은 대신에 파워 상승량이 이제 키타산이랑 거의 동급이에요. 그러니까 스피드 상승량은 조금 낮은데 파워 상승량만큼은 키타산과 어느 정도 동급이다. 이거 이제 한섭은 좀 많이 먼 미래라 가지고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긴 한데, 그랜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를 세 장을 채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스피드 상승량도 높으면은 물론 좋은데 파워 상승량이 좀 중요해. 키타산 같이 이제 스피드만 올려주는 게 아니라 파워도 같이 올려주는 그런 스피드 카드들이 좀 좋거든. 그래서 어, 배포 카드 치고 이 정도면 나름 진짜 굉장히 높은 성능의 카드다라고 생각이 돼. 어느 정도 쓸만한 여지도 꽤 되고 좌회전 일단은 저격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있고. 일단 출시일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일섭 기준입니다. 이것도. 자, 플러스 십육 개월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주는 금딱 스킬은 이제 레이스 플래너인데, 음, 뭐 레이스 플래너 때문에 들고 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진 않고 결국에는 좌회전하고 파워 보너스 때문에 가져가는 경우가 더 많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자, 다음. 자, 스태미너 카드들입니다. 어, 이거 스팀펑크 비어 하야이데. 이거 그, 아, 이걸 무슨 가챠라고 얘기하기 참 애매해가지고 우마네스트 시즌 때 딱 나온 그 카드인데, 그러니까 두 번째 우마네스트, 그냥 스팀펑크라고 할게요. 어떤 카드냐, 이제 장거리 그리고 선행용 스태미너 카드입니다. 배포 카드 중에 트레이닝 일 티어 카드예요. 그리고 스킬, 그러니까 주는 힌트 스킬, 그리고 주는 금딱 스킬 모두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그래서 아, 배포 카드 치고는 이 정도면 진짜 일 tier다 라고 생각되는 카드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크릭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 이제 스태미너 카드에서 뭐 크릭하고 완전히 일 대일로 비빌 수는 없겠지만은 크릭보다 조금 낮은 성능? 조금 낮은 성능인 대신은 좋은 스킬을 많이 줘, 얘가. 선행용 좋은 스킬을. 그래서 나쁘지 않아. 괜찮은 카드다. 진짜 배포 카드 중에 이 정도 카드면은 진짜 일 tier급 아닐까. 자, 출시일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이에요. 일섭 기준이에요, 이것도. <laughs> 자, 다음. 자, 파워카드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나온 마벨러스 썬데이. 일단은 레이스 보너스가 일단 십오 퍼센트이고 그것 때문에 뉴트랙에서 종종 채용이 되는 카드긴 해요. 뉴트랙에서 종종 채용되는 카드인데 음, 그렇게 많이 쓰냐라고 하면은 사실 그렇게 많이 쓰는 카드는 또 아니야. 파워카드 필요할 때 한 번씩 쓰는데 사실 그냥 레이스 보너스가 십오 퍼센트라서 쓰는 느낌이지, 카드의 이제 훈련 성능이라든지 주는 스킬 뭐 꼬리 올리기 정도, 음, 딱 그것만 보고 쓰는 카드예요. 진짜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레이스 보너스 육십오 퍼센트를 맞추기가 굉장히 좀 애로사항이 아마 많을 거야. 그래서 뭐 가지고 있으면 나쁘지 않은 배포 카드다. 출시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요거도 이제 플러스 십육 개월 하시면 언제쯤 나올지 알겠죠? 자, 다음. 아, 그 다음에 이제 다이치 루비. 이거는 이제 좀 가성비 카드예요. 가성비. 일섭에서 요즘에 좀 자주자주 쓰는 카드예요. 자주자주 쓰는 카드. 기본적으로는 원래 코코넛 따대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단거리 마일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가속 레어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광석화라는 스킬. 일 돌파로 일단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 오히려 이제 고돌파가 되면은 효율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 이제 채용률을 따지면은 그랜드라이브 시나리오에서 한 세 번 정도 썼어요. 세 번. 꽤 많이 쓰는 카드야. 그래서 일 돌파 정도만 돼도 충분히 괜찮고, 오히려 돌파가 높아지면은 특기율 때문에 오히려 안 좋아진다는 얘기까지 있는 카드긴 해요, 이게. 그래서 일 돌파만 딱 해두면 딱 좋다, 그런 카드입니다. 그래서 무소과금 분들도 이 정도 카드면은 노릴만 하지 않을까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추가를 시켜놨어요. 그랜드라이브의 여섯 번 챔미 중에 세 번 정도를 쓰기 때문에 이 정도면 본인이 뽑고 가도 괜찮지 않을까. 그럼 뭐 나중에 또 이제 마일하고 단거리 챔미를 하면은 또 충분히 또 쓸 수 있는 카드라, 음, 이 정도면은 가성비 카드. 출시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이에요. 자, 다음. 자, 근성. 근성은 이제 상점 교환 근성 우라라. 이것도 이제 뉴트랙 시나리오에서 쓸 겁니다. 무소과금 분들은 많이 쓸 거예요 아마. 이제 뉴트랙 시나리오에서 음, 근성 카드의 성능의 마지노선 같은 카드예요. 그러니까 우라라보다 안 좋은 애들은 안 써. 우라라가 나름 성능은 괜찮은 편이야 진짜. 이거를 간 사람들이 있더라고. 갈아가지고 편자로 만든 사람들이 있는데 무소과금 분들은 제발 안 갈았으면 해요. 이거 나중에 가면은 진짜 뉴트랙 때 근성카드 없어가지고 우라라도 써야 돼. 없는 사람은, 근성카드 없는 사람은 진짜. 일단 문제는, 제일 문제는 얘는 초기 인연치가 영이라 가지고 조금 그런 애로사항이 있는데, 카드의 성능 자체는 굉장히 준수한 편이야 그래도. 그래서 아마 무소과금들이 많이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이는 안 쓰더라도 분명히 이제 근성카드 없는 사람들은 충분히 쓸만한 카드거든 이게. 제발 무소과금 분들 중에 이거 안 갈았길 빕니다 진짜.
괜히 무슨 뭐 편자 먹겠다고 이거 갈아가지고 편자 먹는다 해서 뭐 살림살이가 나아지진 않아요. 다음 가을축제 유키노 비진. 가을축제 이제 배포 카드들이 은근히 괜찮네 생각해보니까. 아까 아르당도 그러고 얘는 이제 일 차 가을축제고 아르당은 이 차 가을축제예요. 뉴트랙 때 이제 가장 대중적으로 쓰는 근성카드 중 하나입니다. 예, 이거는 진짜 과금액하고 상관없이 엔간하면 한 자리 차지해. 근야베, 우리 이제 근야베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근야베랑 같이 둘이서 이제 근성카드 두 자리를 많이 차지해. 그냥 굉장히 많이 쓰는 카드예요 진짜. 뭐 레이스 보너스도 어느 정도 높고 카드 성능 자체도 괜찮고 일단 공짜니까. 자, 일단은 스킬은 곡선의 소믈리에를 주는데 이게 이제 뉴트랙 때 꽤 많이 쓰는 스킬이야. 나중 가서 이제 왜 쓰냐라고 하면은 직접 맞아보면 알아. 곡선의 소믈리에는 이건 진짜 맞아보면 알아. 그러니까 이게 과연 좋을까라고 하는데 이건 진짜 맞아보면 이제 아씨 나도 쓸까 하면서 쓰게 되는 스킬이야. <laughs> 나중 가서 이거 한 대 맞으면은 아 나도 쓴다 하면서 쓰게 돼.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뉴트랙 기간 동안 챔미에서 생각보다 위력적이라 자주 채용돼요. 그리고 카드의 성능 자체도 좋아서 많이 쓴다. 그 정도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갈지 마세요. 이거 진짜 이거 편자 먹겠다고 이거 가는 사람은 나는 뉴트랙을 안 하겠습니다 라는 사람이야 이거 진짜. 그 다음 출시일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일. 그러니까 어, 조만간이에요. 자, 다음. 아, 자 아까 말한 근야베, 이건 이제 가성비로 이제 올려놓은 건데 배포카드는 아니에요. 자, 일 주년 픽업으로 등장. 뉴트랙 시나리오에서 근성 한 자리는 근야베 전용석일 정도로 많이 씁니다. 이게 에스알인데 에스알이 아니야. 에스알 카드야. 에스알 카드 진짜 얘는. 자, 레이스 보너스 십오 퍼센트, 스피드 그리고 파워 보너스를 달고 있는 에스알의 탈을 쓴 에스에스알 카드야 얘는 진짜. 뭐 토쇼나 윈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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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뉴트랙 한정으로 진짜 에스알 카드야. 어, 금딱 스킬 안 주는 에스알 카드라 생각하면 됩니다 진짜로. 뭐 토쇼 윈디랑 비교를 하면은 근야베가 기분 나빠해. <laughs> 진짜 어? 걔네들이랑 비교하면은 근야베가 기분 나빠할 정도로 얘는 진짜 개 미친 말도 안 되는 성능의 카드예요. 무과금, 소과금, 중과금, 핵과금 다 쓰는 카드야 얘는. 무조건 풀돌하자 얘는 진짜. 자, 출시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이고 일 주년 때 나와요. 일 주년. 일섭 기준으로 이때고 일 주년 픽업으로 나옵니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뭐 이거 넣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냥 잠깐만 설명을 하고 갈게요. 이건데 하, 이번엔 근성인가. 근야베랑 같이 쓰거나 아니면 근야베 대신 사용이 가능합니다. 뭐 근야베가 그러니까 주는 스킬이 마음에 안 들어 라고 하는 분들은 근야베를 빼고 이걸 가져가기도 하고 아니면 근야베랑 같이 쓰기도 하고, 그건 이제 본인이 카드를 어떻게 가져가냐에 좀 달라지긴 하는데, 근야베보다 이제 레이스 보너스가 오 퍼센트 낮지만은 뭐 스킬하고 이제 특기율이 좀 높아. 좋은 스킬을 조금 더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좋은 스킬이라기보다는 필요한 스킬들. 하지만 이제 카드가 너무 늦게 나와. 그러니까 너무 늦게 나와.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제 일 주년을 딱 하면서 뉴트랙이 나올 때 같이 이제 근야베가 나오잖아요. 이월 이십사일 날 나왔는데 얘는 유월 이십사일이야. 그러니까 뉴트랙이 거의 다 끝나갈 때쯤 나와. 그래서 너무 늦게 나와요. 굳이 얘는 포함은 시켜놨는데 이때 와서 굳이 막 얘 뽑겠다고 가챠를 들어가는 거는 뭐 굳이라고 생각은 하긴 합니다. 있으면 쓴다, 그냥 그 정도. 있다고 쓰지도 않아. 나는 안 썼어 일단. 그래서 뭐 굳이 그냥 이런 거만 있다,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자, 지능 카드는 정말 없더라고. 진짜 배포로 쓸만한 카드, 뭐 혹은 이제 뭐 가성비 돌파 쓸만한 거, 이제 유키노비지는 이제 이미 다들 알고 있으니까 그건 일단 뺐고, 진짜 지능 카드에는 소개할 만한 게 이거밖에 없었어. 자, 지능 미스터 십이. 어, 이 정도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 아무리 생각을 해도. 우리 육천구백칠십사 초의 마라톤 회의를 통해 가지고 선출을 한 건데 십이 말고 진짜 없더라고. 자, 일 돌 십이. 자, 일 돌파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물론 당연히 풀돌파인데, 풀돌파가 물론 당연히 성능이 좋은데 일 돌로도 충분히 괜찮다. 그래서 가성비 픽업으로 일단은 올려놨어요. 뉴트랙에서 그랜드라이브까지 일 티어 픽입니다. 자, 훈련 성능 플러스 특기율 플러스 레어 스킬. 레어 스킬이 이제 뭐냐, 강공책. 추입에는 거의 필수 스킬이야, 추입한테. 그래서 뭐 훈련 성능, 특기율, 레어 스킬 모두 다 좋은 카드다. 아, 힌트로도 직선주파도 줍니다. 맞아. 어, 그것도 중요한 내용 중 하나네. <laughs> 직선주파도 줍니다. 출시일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이었고, 이제 한 섭에서 이거 실장 되려면은 얼마 정도 남았을라나? <laughs> 한참 남았네요. 한 일 년 남았네. 아, 일 년까지는 아니고 한 팔 개월쯤 남은 것 같네요. 어, 팔 개월. 일 년이 아니라 아직 한참 남았어요. 가챠 카드예요, 가챠 카드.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배포 카드랑, 약간 성능이 괜찮은 배포 카드, 그러니까 사용처가 조금 있는 배포 카드랑 일 돌파로도 괜찮은 카드들 이제 좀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무소과금 분들에게는 요 정도 알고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카드들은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도 많이 썼던 카드기 때문에 음, 어느 정도 많이 쓰일 카드다라는 거를 인지하고 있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음, 나도 많이 쓰는데 당연히 카드 적은 사람들은 저 정도 많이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만든 카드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